네츄럴을 위한 몸만들기.
네.
지금 내추럴로 같이 운동하고 있지만,
예.
기존 운동 방법으로 이제 실패했다가 이제 찾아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 이유를, 응?
네.
<laughs> 그 이유를 먼저 보니까 그 방법들이 틀린 방법은 사실 아닌데, 왜냐면 인터넷에 있는 유명선 뭐 국가대표 운동 방법인데 틀릴 리가 없잖아.
그쵸.
다 해봤지.
네.
근데 이제 안 된 이유는 뭐냐면, 내추럴로 몸 만들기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natural로 anabolic 상태에 이르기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불법 약물을 사용해서 anabolic 상태를 만들어서 몸 만드는 사람들이 요즘 많고, 그리고 내 주변에도 내 후배들이나 봤을 때 타고 나서 anabolic 상태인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 그러니까 상위 1%의 사람들은 야, 했는데 왜 안 돼? 니네가 잘못하는 거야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 이미 anabolic 상태였던 거고, 그리고 약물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 anabolic 상태. 결국은 나머지 99%들은 몸 만들기 계속 실패하고 있는데, 내가 동안 진짜 한 20년 이상 지도도 하고 이러면서 느낀 게, 결국은 anabolic 상태를 만들지 않으면 내추럴은 성공하기 힘들다. 그러니까 약물 없이 anabolic 상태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를 계속 고민했고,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조건들이 이제 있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 필요한 체력, 그리고 뭐 그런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꼭 해야 될 동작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갖춰야 될 영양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고민하고, 이 내추럴로 몸 만들기라는 것은 내추럴의 뭐 한계를 뭐 누리기 위해서 진짜 뭐 난 내추럴의 뭐 끝판왕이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내추럴로 보디빌딩 시작할 수 있게, 시작할 수는 있지만 해봐야 효과가 계속 없고, 그런 거 말고 진짜 내추럴 상태가 어떤 건지를 몸이 좀 느끼면서, 이제 내가 운동하면 몸이 좋아지겠다, 요까지를 갈 수 있는, 그러니까 내추럴로 몸 만들기는 결국 내추럴로 anabolic 상태를 유지하고 만드는 것이 어떤 조건이 필요한지, 요거를 오늘부터 한번 해나가 볼게요.
예.